학교는 나너 너너너너 여유들 없어. 너는 재미도 없어. 즐거움 없어. 왜 맨날 시험만 보라고 해. 과학은 더 최악이야. 공부하기 정말 싫어. 너는 공부는 싫어. 만화나 보자. 너 선생님은 내 말은 안 듣고 시험지를 꺼내 그네. 자, 오늘 급식 오늘 끝이 여기 여기는 다시 끝나면 내일이 오잖아. 내일은 후요일은 너무 힘들어. 너 유도시가 제일 최악이야. 급식시다 오늘은 가 코다리 무침. 나는 너 맛없는 급식. 너너너너너 짜증나는 친구들. 나나나나나 나나 나쁜 친구들. 나나나나나 상대 안 하는 친구들. 나는 나 이제는 착한 친구들 있어. 나 너무 재미없어. 너는 짜증내 안 주니까 내가 잡았다. 넌 친구 우정 하지만 우정이 아니야 부정이었지. 너는 힘들어. 이번 짜증났어. 친구들이 일진들이 쫓아와서 너무 위험해. 너는 내가 전국 회장이든 다른 사람 나만 안 하냐. 너 너무 힘들어. 너 지렁이 같은 인생에 빠져나가고 싶어. 너무 힘들어. 너 너무 피곤해서 새벽 4시에 네, 끝나. 너무 힘들어. 너 너무 힘들어. 난 우유에 빨리 주말 안 오고 해. 주말이 왔는데 왜 말인데 왜 다시 주일만 지나고 왜 다시 평일이 오네. 너무 힘들었어. 학교는 가기 싫어. 학교는 지루해. 너는 농구도 재미없어. 나 도망가. 친구들이 괴롭혀. 너는 위험하게 괴롭혀. 영원한 건 우리 일상, 영원한 건 우리 재미. 너무 재미없어. 너는 장래희망 친구, 아니, 친구들, 다른 친구의 우정을 잘 놀아준, 나는 안 놀아갔지. 안 놀아줬다. 부모님 화내서 나나나나나나 짜증내는 친구. 오늘 밤엔 잘 논대. 나는 빨리 주말 와야 학교 오는 선생님의 호통 소리. 나는 하기 싫다. 나나나나나나 나 짜증나서 친구를 때려보러 함대에서 하폭 짜다대도 학교는 짜증나, 학교는 짜증나. 아, 나 너무 무서워. 너는 나는 띠띠띠. 오늘 밤은 금요일에 학교 갈 날은, 학교 갈 기분은 21점. 학교 안 가는다 100점. 두두두.